네, 변두리 해외선물연구소 1일 포지션 매매 전략. 오늘은 2019년 12월 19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전 9시 48분입니다. 앞으로 일일 포지션 매매 전략은요, 방송 제작을, 동영상 제작을 10시 반 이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실시간 방송을 오전 10시 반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그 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그래도 수익이 났어요. 어제 호딸이 의외로 반등을 하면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냥 내버려 뒀더니, 그래도 한 10몇만 원 수익은 났습니다. 자, 오늘장 한번 보시죠. 일단 DD에서 하나 조금 고친 거는 여기 중분 추세라고, 그러니까 중분 추세가 변경이 됐을 때는 육성으로 소리가 나오게 해놨습니다. 중분 추세 변경 종목 확인. 그러니까 요 중분 추세가 계속 하방으로 가다가 뭐 상방으로 바뀐다든지 상방으로 가든지 하방으로 바뀌는 게 있을 때는 말로써 설명이 되게끔 notice를 주는 식으로 좀 바꿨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S&P 나스닥이 2020년 3월물로 변경이 됐고요. 오일은 2020년 2월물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현재 보면은 gold and 유로가 하방이에요. 특히 골드가 하방 대박 신호가 지금 잡혔습니다. 그래서 골드 오늘 하방 공략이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뭐 하늘 매도니까 80대 이상에서 매도 들어가면 이 땅까지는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1479.4에 매도 하나 넣은 상태입니다. 여기를 노리고요. 1477.1을 노리고, 엔도 <clears throat> 계속 하방이 이어지고 있고, 유로도 이어지고 있는데, 유로 같은 경우엔 지금 달러 인덱스가 요게 같이 지금 하방이어서 달러 인덱스 시작이 돼야지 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너무 계속 밀려왔기 때문에. 호주 달러는 요게 지금 반등이 셉니다. 이게 하방이긴 한데 하방인데, 반등이 상당히 세고 지금 순간적으로 9호까지 올라갔었네요. 자, 하지만 같이 또 파란색이 돼서 파란색 화살표 나오면 호주 달러 하방 공략 하도록 하겠습니다. S&P 나스닥 뭐 쉽게 안 무너지죠? 쉽게 안 무너집니다. 지금 뭐 어마어마하게 계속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로는 거의 뭐 10일, 9일 연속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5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함부로 매도보기 힘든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지금은 중분 신호가, 예, 아직 중분 추세는 상방이네요. 예. 아유, 이건 건드릴 수가 없어요. 예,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골드 매도에 조금, 예, 전략적으로 접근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일단 1477 많이 무너지면 시가 땅까지 또 갈 가능성이 있다. 예. 자, 147이나 1472.5까지는 매수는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예, 이따 10시 30분에, 예, 유튜브 스트리밍 방송으로, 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방송 시간을 오전 10시 반에서 오후 3시로 확정을 지었습니다. 제가 이게 신경을 너무 쓰기는, 예, 힘들고 그래서 단 이 시간 이후에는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요 엑셀을 캡처를 떠서 이 오픈 채팅방으로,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받아보실 분들은요, 티스토리 블로그 변두리 해외선물연구소 가면은요, 예, 여기 오픈 채팅방 안내가 있습니다. 여기 가셔서, 예, 카톡 오픈 채팅방에 오시면, 예, 들어오시면은 제가 1시간 또는 2시간 시간 나는 대로 요 캡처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그거를 이제 확인하셔야 되는 이유는 이 하늘하고 땅이 약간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고요. 이 추세, 예, 이 추세, 이 화살표 방향을 조금 확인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변두리 해외선물연구소였습니다.